강아지 기침 멈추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혹시 키우고 계신 강아지가 캑캑거리거나 거위 울음 같은 소리를 내며 기침을 하지는 않나요? 요즘 기침하는 강아지들이 많지만 강아지 기침이 정확히 어떤 것인지 모르시거나 또 안다고 해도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분들이 많은데요. 강아지 기침의 심각성을 알게 되는 것은 강아지 심장병 진단을 받고 기침의 원인이 심장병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사정이 이렇기 때문에 강아지 기침을 가볍게 봐서는 안 되는 것인데요. 강아지 기침의 실체와 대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집에서도 편하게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을 수는 없을까?
집에서도 핸드폰으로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펫닷컴에서 수의학박사 닥터엠에게 강아지 질병 상담을 받아보세요. 안녕하세요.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박사 닥터엠입니다. 강아지 기침을 질병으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기침은 강아지 코에서 폐에 이르는 호흡기도를 무엇인가가 자극하거나 불편을 초래하기 때문에 이를 제거하거나 완화해서 스스로 편안해지기 위한 일종의 생체방어 작용으로 질병이 아니고 질병의 증상입니다. 강아지 기침이 질병인지 아닌지가 중요한 이유는 질병이 아니기 때문에 기침을 멈추거나 완화하기 위해서는 기침의 원인을 제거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강아지 기침이 중요한 이유는 기침의 원인에 있는데요. Kennel cough 같은 치료가 어렵지 않거나 자연적으로 치유되는 기침의 원인도 있지만 치료가 어려운 기관지 협착증이나 치료가 불가능한 심장병의 기침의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강아지 기침의 원인에는 크게 호흡기성과 호흡기도가 아닌 곳에 문제가 생긴 비호흡기성이 있는데요. 호흡기도에 발생한 문제로 인한 강아지 기침은 감기라고 할 수 있는 kennel cough 등의 감염증과 기관지 협착증이 대표적이며 호흡기도가 아닌 곳에 생긴 문제로 인한 기침은 대부분 심장병 원인입니다. 강아지 기침에는 크게 마른 기침과 습한 기침이 있는데요. 마른 기침은 강아지가 기침할 때 거의 울음 같은 소리를 내거나 목에 무엇인가 걸린 것처럼 캡캡거리는 경우가 많은데 원인에는 호흡기성인 기관지 협착증이 대표적이며 비호흡기성으로는 심장병으로 비대해진 심장이 호흡기도를 압박해 좁아지게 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강아지 습한 기침은 기침 시 콧물이 나오거나 비치는 기침인데요. 호흡기도에 세균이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발생하면 가래 등 분비물이 증가해 자극을 가기 때문에 이를 배출하기 위해 강아지가 기침을 하는 것인데 기침 시 콧물이 나오거나 가래 끓는 소리가 나기도 합니다.
심장병으로도 강아지가 습한 기침을 하는데요. 강아지 심장병이 진행돼 폐수종이 발생하면 호흡기도 내 분비물을 증가해 자극을 가하기 때문에 강아지가 코에서 맑은 콧물이 비치는 습한 기침을 하게 됩니다. 강아지 기침과 심장병의 관계를 보자면 비대해진 심장이 호흡기도를 압박하며 자극을 가하거나 폐수종으로 인해 호흡기도 내 분비물이 증가해서 자극을 가하여 강아지가 기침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강아지 심장병으로 인한 기침은 마른 기침과 습한 기침이 함께 나타나는 경우도 있는데요. 심장비대와 폐수종이 함께 나타나면 마른 기침과 습한 기침을 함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강아지 마른 기침은 완전한 해결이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요. 마른 기침의 원인인 기관지협착증이나 심장병의 치료가 어렵거나 되지 않는 질병이기 때문입니다. 기관지협착증은 수술로 치료가 가능하지만 소형 품종 강아지의 경우 수술이 쉽지 않고 수술 후 부작용 발생 가능성도 있어 수술하는 경우가 많지 않은 것이 문제입니다. 마른 기침이 심하다면 강아지를 좀 편안하게 해주기 위해 우선 기침약이나 호흡기영양제를 사용해 볼 수 있는데요. 이들을 사용해 마른 기침을 완화할 수는 있지만 완전하게 멈출 수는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침은 질병이 아니고 질병의 증상이기 때문에 기침을 유발하는 질병을 치료해야 완전하게 해결할 수가 있는데 마른 기침의 원인인 기관지 협착증이나 심장병을 완치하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강아지 기침약에는 거담제, 점액용해제, 기침억제제, 기관지 확장제 등이 있는데요. 강아지 기침약을 사용할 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들 약을 사용한다고 강아지 기침의 원인이 해결되는 것이 아니고 단지 강아지가 기침으로부터 좀 편안하게 지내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뿐인데 반해 부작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강아지 기침의 호흡기 영양제를 사용해 볼 수도 있는데요. 기침약에 비해 부작용이 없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호흡기도의 자극을 줄이고 분비물의 용해 및 배출을 쉽게 해 기침의 고통과 불편으로부터 강아지를 편안하게 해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이었습니다.